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6개월간의 긴 안식년 휴가를 잘 마치고 건강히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담임 목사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평소보다 더 기도하고 더 봉사하고 더 헌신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대리 담임 목사직을 훌륭히 감당한 우리 신현식 목사님과 그리고 신 목사님을 도와서 교회를 성실히 섬긴 목회실 식구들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긴 휴가를 마치고 돌아온 첫 주일인 오늘이 교회력으로 보면 대림절 둘째 주일인데요. 몇 해 전부터 우리 교회는 이 주일을, 대림절 둘째 주일을 성도 추모주일로 제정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이 성도 추모주일의 유래에 대해서는 작년 오늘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서구교회에서는 성도 추모주일을 12월 첫째 주일에 지킨다는 점만은 확인해 드립니다. 이는 11월 1일이 모든 성인의 날, All Saints Day라고 해서 그게 그 옛날 종교개혁 이전에 가톨릭 교회에서부터 지키고 있는 그런 날이고요. 그래서 이제 성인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뭐 성 프란치스코라든지 이런 분을, 그러니까 카톨릭 교황청에서 이 성인이라고 공식적으로 공인한 사람들을 이렇게 칭할 뿐 아니라 사실은 그 외에도 너무 많은 성인들이 카톨릭에 있어서 우리나라도 그 순교하신 분들을 다 성인으로 책봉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까지 다 포함해서 그분들을 추모하는 날이 모든 성인의 날이라고 하는 날이고요. 그 다음에 또 위령의 날이라고 그래서 일반 교우들을 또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는 날이 11월 2일입니다. 그리고 이 성인의 날 전야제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헬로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크리스마스 성탄절 전에 그 성탄절 이브가 있듯이 이 성인의 날 이브가 All Hallows Day라고 그래가지고 모든 성인의 날 전야제, 그래서 이제 그게 헬로윈인데요. 하여튼 이것과 깊이 연관돼 있어서 10월 30일, 11월 1일, 11월 2일 뭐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행사가 있고 추모하는 그런 일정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가 이 서양 교회의 교회력을 따를 수 없었던 이유는 매년 11월 첫째 주일을 이미 저희가 추수감사절로 정해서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우리 한국교회 낯선 이 날을 꼭 서양 교회처럼 11월 첫째 주일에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그 대림절 둘째 주일로 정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교회는 이 성도 추모 주일 때마다 이제 그 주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해 소천한 교우분들, 그리고 역대 담임 목사님들과 사모님들 중에서 그 별세하신 분들, 그리고 교우분들 중에서 난 우리 가족 중에서 함께 교우들과 이분들을 기억하면서 추모하고 싶다라고 신청한 분들을 이렇게 신청받아서 추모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증언을 하면서 여러분들 그 가족들을 이렇게 우리 교회에 다녔던 다니지 않았던 상관없이 여러분들 신청하라고 했는데 올해도 별로 신청을 추가로 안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이 주일에 여러분들 그냥 아무런 부담 없이 많은 분들 가족들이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서부터는. 근데 이제 교우들께 신청을 받다 보니까 가끔씩 이게 세례를 받지 않으신 분도 신청 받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우리가 성도라고 일컫는 범위에서 벗어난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과 사별하고 그 상실의 아픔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위로받고자 하는 유가족의 마음을 헤아려서 기꺼이 그들도 함께 신청받아서 저희가 함께 추모하고 있습니다. 제가 같은 취지로 올해는 특별히 12구 참사 희생자들도 함께 추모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분들의 이름과 얼굴을 다 알지 못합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의 이름과 얼굴이 밝혀지지 않았고 또 숨겨져 있는데요. 또 당연히 많은 분 중에서 많은 퍼센트는 아마 기독교 성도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 참사를 기억하고 또 희생자들을 진심으로 추모하며 유가족들과 아픔을 조금이라도 나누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참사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는 그런 우리의 다짐을 모으기 위해서 저들의 이름으로 그냥 초 한 자루를 밝히기로 했습니다. 송구스럽게도 이에 대해서 제가 당회나 교우분들께 미리 양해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그냥 임의로 한 일인데 여러분들이 부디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사랑이신 우리 하나님께서도 기꺼이 용납하고 용서해 주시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이런저런 이유로 어쩌다 보니까 우리 교회는 대림절에 성도 추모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잘 아시듯이 대림절은 성탄절을 앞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새 생명의 탄생과 깊이 연관된 절기입니다. 이에 비해서 성도 추모주일은 죽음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소천을 해야, 즉 별세를 해야 추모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기에 새 생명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과 그리고 죽은 이들을 추모하는 이 성도 추모주일은 그러니까 생명과 죽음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통상적인 생각은 생명은, 삶은 좋은 것이고 죽음은 나쁜 것이라는 그런 인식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이런 인식이 외국에 비해서 훨씬 더 강한 것 같은데요. 제가 언젠가 소개한 적이 있는데 우리 그 속담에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 산 개가 죽은 송장보다 또는 죽은 정승보다 낫다, 땡감을 따먹어도 이승이 좋다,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부류의 속담들이 참 많은데요. 이 속담들은 하나같이 아무리 고생스럽고 또 천하게 살아도 또 먹을 것이 없이 가난하게 살아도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훨씬 낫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생명이나 삶은 좋은 것이고 죽음은 나쁜 것이다. 우리가 꺼려하는 것이다. 이런 인식이 이제 이 속담 안에 담겨져 있죠. 더구나 그 삶과 죽음에 대한 또 다른 태도는 이 한국의 묘지나 장례식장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묘지를 쓸 때 언제나 자기가 살던 곳에서 굉장히 먼 곳에 그게 풍수지리를 따르는지 어쩐지 몰라도 하여튼 묘지는 동네에 위치하고 있지 않고 아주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추석이나 설에 성묘를 간다든지 아니면 기일에 성묘를 갈 때 굉장히 고생을 하면서 다녀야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좀 많이 나아졌는데 그래도 아직도 많은 병원에서 장례식장은 어디 있는지 저 구석에, 가장 구석진 곳에, 후미진 곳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죽음을 우리의 일상에서 멀리하고 또 될 수 있으면 죽음을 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한국인들의 문화와 태도를 반영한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양은 그렇지 않습니다. 동네 한가운데 공동묘지가 있고요. 그 아주 옛날 그 마을들을 보면 우리로 얘기하면 시청 바로 옆에 마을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교회 바로 앞에도 공동묘지가 있고요. 장례식장 역시 큰 길가에 사람들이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왜 서양과 이 한국의 문화가 이렇게 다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문화인류학자가 따질 문제인데요. 하여튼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설명할 능력이 없지만 하여튼 우리 한국인들은 죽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고 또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는 당연히 신앙인이기에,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기에 죽어서 천국 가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지금 가라고 하면, 지금 가자고 하면 갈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천국은 가야겠지만, 언젠가 할 수 없이 가야겠지만 아주 먼 훗날, 이게 손으로 따지기도 싫은 그 먼 훗날에 갔으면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죽음에 대한 이런 기피 현상은 기독교인들도 한국인으로서 예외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면서 죽음을 부정하기도 하고요, 또 외면하기도 하고요, 또 멀리하기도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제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삶과 죽음은 별개가 아니라, 두 개는 전혀 다른 개념이 아니라 하나이고요, 동전의 양면처럼 불가분리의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 죽겠죠? 우리가 왜 죽습니까? 죽는 이유는 지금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어떤 것이 죽지 않는다면 그것은 살아있지 않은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반드시 죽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삶과 죽음은 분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은 생명의 속성이라고 해야 됩니다. 모든 생명을 가진 것들은 반드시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생명 속에 이미 죽음이 잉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의 탄생은 죽음의 탄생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물론 죽기 위해서 태어나는 건 아니지만 태어나는 순간 죽음은 같이 운명처럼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이렇듯 죽음은 삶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과 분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 있는 삶의 속성이고 그리고 우리의 현실입니다. 따라서 죽음을 제대로 바라봄으로써 삶의 진정한 의미를 죽음을 바라볼 때, 이제 직면하고 바라볼 때 저희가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피하는 것이 삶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생명이란 죽음 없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죽음에서 벗어나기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죽음 끌어안기에 더 가깝습니다.
저는 매년 대림절 때마다 이미 오신 예수님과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그 사이 시간에, 그 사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의 실존적인 운명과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에 대해서 매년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대림절 첫째 주일 설교의 내용이 주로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저는 이 사이 시간을 살아가는, 그러니까 탄생에서 우리가 이제 그 종말까지를 생각하는 건데, 개인의 종말이 죽음이니까요. 그 사이 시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이 예수님의 탄생을 앞두고 저희가 늘 점검하는 게, 1년에 한 번씩 점검하는 게 대림절인데, 이 대림절의 메시지가 성도 추모주일을 지키는 의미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성도 추모주일은 단순히 우리보다 앞서가신 성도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그리워하고 그리고 추모하는 주일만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들을 포함하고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앞서가신 성도들의 삶과 죽음 앞에서 우리의 삶을 성찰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고인에게 본받을 점은 무엇인지, 또 고인이 살면서 부족했다고 또는 후회스러웠다고 여겨서 남겨진 우리에게 너희들은 나와 다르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고 바라는 것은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 유지를 잘 받드는 것이 진정한 추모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억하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유지를 받드는 것에 진정한 추모의 뜻이 있다는 거죠. 올해 추모 대상자 명단이 주보에 실려 있는데요. 이제 가족들이 신청한 분들도 계시고 마지막에 그리고 이제 돌아가신 목사님도 사모님 명단도 있고, 그리고 작년 12월부터 올 11월까지 소천한 성도들의 명단이 있습니다. 박기령 권사님, 이영환 권사님, 장효순 준목님이 작년에 올해 이렇게 돌아가신 요번 추모 기간 동안에 돌아가신 그런 교우들입니다. 아마 이 세 분 모두 병환 등의 이유로 오랫동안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셔서 여러분 가운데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줄 압니다. 근데 저는 이분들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최근의 일들 때문인지 박형규 목사님이 떠올랐습니다. 물론 이분들 한 분 한 분의 개인적인 삶에 대해서 제가 이 자리에서 따로 언급하지는 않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또는 모르시는 대로 우리가 이제 함께 추모하겠지만, 이분들은 나름대로 박 목사님과 이런저런 인연을 갖고 계십니다. 박기령 권사님은 박 목사님의 동생분이십니다.
그리고 장효순 주목님은 우리 서울제일교회가 6년 동안 노상 예배를 중부경찰서 앞에서 드렸을 때 교회 반주를 맡으셨던 그런 분입니다. 박 목사님과 뗄 수 없는 인연을 가지고 계시죠. 이영환 권사님과 박 목사님은 아마 직접적인 인연은 없는 것으로 제가 아는데, 그렇지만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백이남 집사님이 사회적인 약자인 노동자를 위해서 자기 일생을 헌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끄신 분이 어머님 권사님이시고, 그리고 그런 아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신 분이니까 박 목사님과 같은 길을 가셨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박 목사님과 관련된 몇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우선 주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번 주 중에는 박 목사님을 모델로 한 마당극 공연 수주탈춤 예수전이 공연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난 화요일에는요, 여러분도 아마 아실 임은정 검사님이 NCCK 인권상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임 검사님은 민초학년 사건과 관련되어서 박형준 목사님이 재심을 청구해서 재판을 할 때 검찰들은 백지구형이라는 걸 보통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1년이다 10년이다 이런 식으로 구형하지 않고 그 공란으로 비워서 자기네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백지로 구형하는, 자기의 잘못은 인정하지 않은 대신에 그렇지만 이제 그 무죄를 그렇게 인정하는 그런 식의 행태를 취했는데, 아주 용감하게 박 목사님을 존경한다고 하면서 무죄를 구형했던 그런 유명한 그 검사님입니다. 그 이후에, 그 백지구형 이후에 그 일로 해서 4개월 동안 정직이 되었고요. 그 이후 지난 10년 동안 검찰 개혁을 위한 내부 고발 검사로 지금도 아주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면서 검찰 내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또 지난 24일에는 11월 24일에는 제2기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우리 국군보안사령부 보안사가 서울제일교회에서 발생한 폭력 사태에 개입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한 교인들 사이의 알력이 아니라 국가기관이 개입해서 이런 일들을 일으켰던 것이고, 이것이 그 우리 교회만이 타겟이 아니었고 사실은 우리 교회가 성공하면 그 다음 교회, 그 다음 교회, 그 다음 목사님들, 이런 것들이 계획된 모든 것들이 지금 밝혀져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을 배경이 그런 것들이 쭉 있어 왔는데, 마침 오늘 본문을 읽으니까 박 목사님이 더욱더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던 본문 말씀은요, 교회력에 따른 성서 일과표가 제시한 구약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대림절 둘째 주일 본문은 아니고요, 그 12월 첫째 주일날 지키는 성도 추모주일 본문입니다. 다니엘서 7장의 말씀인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다니엘서는 묵시문학입니다. 저와 공부하신 분들은 기억할 텐데 다니엘서 7장에는 이 땅을 위협하는 바다의 혼돈으로부터, 카오스로부터 솟아난 네 마리의 큰 짐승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사자가 등장하고요, 곰이 등장하고요, 표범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짐승이라고 표현된 짐승도 등장합니다. 이 네 짐승은 각각 네 제국을 상징했습니다. 바빌론, 메대, 페르시아, 그리고 그리스, 즉 마케도니아가 그것입니다. 이 다니엘서가 마케도니아를 그냥 다른 짐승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저들을 묘사할 적절한 짐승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알렉산더 대왕이 군대가 듣도 보도 못한 6m짜리, 지금으로 치면 뭐 원자폭탄보다 더 무서웠을 수도 있는데 그런 신무기를 들고 그 6m짜리 창으로 중무장한 보병과 뭐 이렇게 최신 군사 기술을 보유한 그런 전혀 다른 차원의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까지 이스라엘을 침략한 제국들과는 전혀 다른 그런 종류의 제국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짐승으로도 그 마케도니아를 묘사할 수가 없어서 그냥 다른 짐승이라고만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간 다니엘서는 고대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그들을 못 살게 굴었던 근동의 제국들을 짐승들로 이렇게 동물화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보면 13절에는 사람의 아들 인자와 같은 이가 나타나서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인자가 다스리는 나라를 인자와 함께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등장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서 7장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고대 근동의 제국들은 짐승과 같은 나라이고 땅에서 생겨난 나라들이고 일시적인 나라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인자가 등장하면서 사람의 아들이 등장하면서 도래하게 될 하나님 나라는 아주 인간적인 나라이고 하늘에 생겨난 나라이고 영원한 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짐승의 세상에서 사람 사는 세상으로 이렇게 두 나라를 비교한 겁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은 그 짐승 같은 제국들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면서 폭력에 시달리고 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그날이 오고야 말 것이고 성도들은 거기서 영원히 평화와 안식을 누리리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작년 성도추모주일 증언 제목이 사랑은 가도 사람은 가도 사랑은 남는다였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 이유는 사람과 사랑과 삶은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우리말. 그래서 사람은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 곁을 떠난 것 같지만 만약에 사랑이 우리 곁을 떠나지 않고 남아있다면 그 사람은 우리에게서 죽은 것이 아니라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와 함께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가도 사랑은 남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앞서가신 여러 고인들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들과 교통하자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하는 내용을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근데 그 정확한 의미는 지상에 있는 성도들, 우리들과 그 다음에 천상에 있는 성도들, 이제 이미 돌아가신 그런 이제 성도들이 서로 그 사랑을 통해서 교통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는 지상에 있는 사람들만의 교회가 아니라 이미 천상에서 그렇게 복락을 누리고 있는 그 성도들을 포함한 그런 교회고, 우리들이 그들의 사랑을 통해서 서로 서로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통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기본적인 믿음입니다. 오늘 증언 제목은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라는 걸 제가 썼습니다. 사실 이 제목은 박노해 시인의 같은 제목의 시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시인은 폭음이 울리는 전쟁터 국경 한 산악마을에서 총상을 입은 20살 청년을 만났답니다. 그런데 그가 시인에게 물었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으세요? 박노해 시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두렵지요. 죽음은 나도 늘 두렵지요. 사랑하다 죽는 것은 두려운 일이지만 사랑 없이 사는 것은 더 두려운 일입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더 강합니다. 이 시를 읽으면서 이 시구가 제 가슴을 때렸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시인이 말하는 사랑이 제 귀에는 믿음으로도 들리고 또 소망으로도 들렸습니다. 그 옛날 다니엘은 제국의 횡포 앞에서, 죽음의 공포 앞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랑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죽음보다, 제국의 힘보다, 제국의 폭력보다 훨씬 더 강했습니다.
그는 실로 세상의 욕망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 세상의 지배를 거스러 살아가는 사람, 세상 안에서 새로운 가치, 새로운 삶, 새로운 전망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 없이 사는 삶, 믿음과 소망 없이 사는 삶이 아니라 사랑하다가 죽는 삶, 믿음과 소망을 추구하다가 죽는 삶을 기꺼이 선택했습니다. 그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과연 우리는 사랑 있는 삶, 사랑 있이 살아갑니까? 아니면 사랑 없이 살아갑니까? 사랑 있이 살고 있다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믿고 무엇을 소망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추구가 하나님 나라와 그 의입니까? 아니면 그냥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그런 세상적인 욕망입니까? 물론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에만 관심하거나 그것들이 우리 삶의 최우선 과제라고 하면 그것은 곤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거저 주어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 나라에 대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하늘은 늘 스스로 돕는 자를 돕기 때문입니다. 올해 성도 추모주일을 맞아서 세상의 힘, 세상의 유혹, 세상의 폭력이 마치 죽음처럼 우리를 두렵게 할지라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그 죽음의 세력보다 더 강함을 확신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살다간 앞서간 성도들의 삶을 기억하고 그 삶을 조금이라도 본받고 뒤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말씀을 되새기시면서 침묵 가운데 기도하겠습니다.